우리는 빌레몬서를 통해 오네시모를 만나게 됩니다. 오네시모는 주인에게 죄를 짓고 로마로 도망친 노예이며 로마에서 또다시 죄를 짓고 옥중에 갇히게 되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사람이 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를 다시 옛 주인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어떻게 하든지 그를 좋게 봐달라고 선처를 당부하는 편지를 함께 보냅니다. 사실 오네시모처럼 과거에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위해 추천의 글이나 신원 보증의 글을 쓴다는 것은 참으로 부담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특히나 이 시대에 주인에게 피해를 입히고 도망간 노예에 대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도망간 노예에게 종신형이나 사형, 심지어는 십자가형까지 내릴 수 있었고 그를 숨겨주거나 도와준 사람도 고발해서 처벌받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네시모가 진짜로 변화된 사람으로서 과거에는 이름값도 못하는 자였지만 이제는 유익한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를 갇힌 중에 낳은 아들이라고까지 칭찬합니다. 여기에는 주 안에서 형제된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달라는 간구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바울의 이런 칭찬은 오네시모에게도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를 영접해주며 가능하다면 다시 돌려보내 복음사역의 조력자로 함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바울은 빌레몬이 억지로 바울의 권위 때문에 이 일을 행하지 않도록 하려고 조심하며 복음의 능력으로 빌레몬이 자발적인 사랑으로 행하도록 간청합니다. 그리고 17절에서는 빌레몬이 자신을 동역자로 생각한다면 오네시모를 자신처럼 환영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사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영적인 스승이며 아버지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을 낮추며 스스로를 동역자로 표현합니다. 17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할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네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아멘. 바울은 오네시모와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며 자기를 영접하는 것처럼 오네시모를 영접해 주기를 간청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만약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경제적으로 손해를 끼친 것이 있으면 대신 갚아주겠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노예인 오네시모가 로마까지 도망가기 위해서는 상당한 자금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금들은 결국 주인의 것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게다가 오네시모가 도망하면서 발생한 다양한 손해들도 상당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오네시모를 대신해 모든 비용을 지불하겠다는 말을 통해 바울이 오네시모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사랑은 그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것을 내어주고 비용을 지불하며 헌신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우리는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실제로 나누고 헌신할 때 비로소 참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공동체와 이웃들을 위해 실제로 물질과 시간과 재능을 사용해서 참된 사랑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로 인해 입은 모든 손해를 그냥 없던 일로 하자고 요구하지 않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복음의 원리를 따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관계를 회복한다고 해서 빚진 것을 그냥 없던 일로 할 수는 없습니다. 빚을 진 자는 빚을 내어준 자에게 반드시 채무를 청산해야 참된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사 속에서 대부흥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일들을 보면 복음의 은혜로 인해 회개하며 돌이킨 사람들은 단순히 과거를 모두 잊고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으로 회개한 사람은 빚을 청산하기 위해 힘쓰는 것이 마땅합니다. 물론 빌레몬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없던 일로 할 수 있지만 오네시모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공동체의 입장에서는 빌레몬이 입은 피해를 모두 갚아주고 오네시모의 빚을 청산시켜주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 문제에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잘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에게서만 해결하고 끝낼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해결할 일을 해결하고 갚을 것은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19절 하반절에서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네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너도 나에게 빚진 것이 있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빌레몬이 진 빚은 바울이 전해준 복음에 대한 표현입니다. 사실 이 영적인 빚이야말로 물질적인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것입니다. 20절에서는 빌레몬을 형제라고 친밀하게 부르면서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고 요청합니다. 이는 7절에서 빌레몬의 선행과 나눔으로 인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마음의 원기와 용기를 얻게 되었던 것처럼 이제 오네시모에 대해서도 용서와 사랑을 행함으로 마음의 생기를 불어넣어 달라는 요청입니다.
지금 바울이 빌레몬에게 하는 요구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너무나 어려운 것이고 급진적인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사랑을 실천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 같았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돌이킬 수 없는 큰 피해를 입히고 도망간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너무나 정당하고 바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빌레몬과 오네시모 사이를 중재한 바울과 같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영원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청하며 우리의 보증이 되어주셨습니다. 바울이 오네시모를 위해 물질적인 손실까지 대신 갚아주겠다고 자원하며 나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대신 우리의 몸값이 되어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대속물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우리의 몸값, 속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 자기 목숨을 우리를 위한 속전으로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말로 하자면 내게로 계산하라, 내가 갚으리라 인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속죄로 인해 원수 사이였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그 사랑 안에서 언약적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죄인이 의인이 되었고 허비하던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이어서 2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아멘. 바울은 지금까지 빌레몬에게 사랑으로 권면하며 부드럽고 따뜻하게 말했지만 사실상 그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가진 것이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21절에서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순종은 성도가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할 때 사용하는 단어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도 사용되는 강력한 단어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이 단순히 바울과의 사적인 관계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로 이 간청을 들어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더 나아가 빌레몬이 자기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안다고 말합니다. 이미 오네시모를 처벌하지 않고 형제로 여기며 환대하는 것부터가 엄청난 요구라고 할 수 있는데 바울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빌레몬이 오네시모에게 자유를 주어 바울의 복음 사역을 도울 수 있도록 기회를 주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세상의 상식을 뛰어넘어 놀라운 일, 혁명적인 관계의 변화와 회복을 이루어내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원수 사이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죄인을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떤 학자들은 초대교회 이그나티우스 감독의 편지 속에 등장하는 에베소 감독 오네시모의 이름을 근거로 빌레몬이 바울이 요청한 대로 오네시모에게 자유를 주었고 오네시모가 후에는 교회의 감독까지 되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어서 22절에서는 자신의 장래 계획에 대해 말합니다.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아멘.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지만 곧 자유의 몸이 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네로 황제에게 상소한 재판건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기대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빌레몬의 가정과 그의 집에 모이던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참된 신자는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할수록 더욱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기도의 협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겸손하게 인정합니다. 바울은 자신감이 넘쳐서 혼자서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다고 믿고 전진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많은 동역자들과 함께 사역하며 사랑 안에서 협력하고 공동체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결코 혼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일수록 더욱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많은 이들의 도움과 동역 그리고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며 동역자 5명의 인사를 전하고 마무리 인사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이미 3절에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짧은 서신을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며 누리게 되는 축복에 있어서 시작도 끝도 모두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가고 있고 교회 생활을 하고 있으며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은혜로 시작한 구원이기에 천국문에 들어갈 때까지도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며 지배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바울이 고백한 대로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1절에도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라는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순교하기 직전에 쓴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서 마지막 인사말도 다음과 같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고린도후서 8장 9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더욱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요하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니 그의 부요를 측량할 수 없습니다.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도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부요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부요하게 하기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을 입으시고 이 땅 위에 성육신하셔서 한평생 고난의 생을 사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아들이 되심으로 우리 믿는 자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하셨고 음부의 고통을 겪으심으로 우리를 고통스러운 지옥에 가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죄의 값을 지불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의인이 되게 하셨으며 스스로 낮아지심으로 우리가 그의 형제 자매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부요하신 주님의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는 하늘의 천사도 판단할 수 있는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진흙 같은 우리 인생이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게 되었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근거로 바울은 빌레몬에게 당시의 관습으로 보자면 불가능하고 무례하다고 할 수 있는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은 이토록 놀랍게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우리 안에 매일매일 복음이 계속해서 들려지고 선포되어 사람이 변화되고 용서와 사랑으로 관계가 회복되고 공동체가 회복되며 세상이 변화되는 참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